자, 금양주주 여러분들 오전 9시 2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영상 하나만 가볍게 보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제가 이 영상 하나 볼 텐데 2월 26일에 밤 10시 긴급속보, 결국은 터질 게 터져버렸네요. 세력들은 일주일부터 알고 들어왔었네요. 분명히 조심하셔야 됩니다라는 영상을 제작했었는데요. 이 바로 이전에도 영상을 한번 제작했었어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금양 이제 공시사항이 나올 것이다, 이거를 한번 했었는데 저한테 쌍욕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요거부터 한번 잠깐 볼게요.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라는 게 있어요. 벌점이라는 부분이에요. 벌점이라는 부분인데 지금 보게 되면 유상증자를 철회했죠. 저는 분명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건 유상증자는 분명 철회될 수밖에 없다. 과거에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받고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어요. 이따 영상 같이 볼 텐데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장 종료 후에 아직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비중을 들고 가신 분들이 분명 있을 텐데, 자, 요령껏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과거에도 여러분들 감사보고서에 대한 의문을 삼았을 때 주가가 급락을 했죠. 그 이후에 뭐라고 했습니까? 류광지 회장의 수중 공시. 자, 진심은 느껴지지만 해결될 부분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좀 까는 이야기를 했다고요. 이게 언제냐면 <clears throat> 23,900원에. 그랬더니 여러분들 뭐라고 한지 아세요? 뭐 별 쌍욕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뭐라고?
화가. 자, 오늘 여러분들 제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 부분에서 감사보고서에 대한 의문을 삼았고 실제로 류광지 회장의 1200만 주의 수중 물량임에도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 단기 반등일 뿐이다 말씀드렸고 불성실 공시법이 지정된다 얘기했고, 그리고 12월 24일에 뭐라고 했습니까? 얘 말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로봇 관련주들을 사면 큰 수익 난다 말했죠. 쉬어갔다가 살 때는 말씀드리겠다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 원래는 공시사항이 나와야 돼. 내일이라도 나올 거라고. 이게 뭐냐면 벌점 부과에 대한 5점짜리가 나오게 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오늘
계속적으로 말했어. 근데 결국은 여러분들 쌍욕만 했지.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인생이야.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자, 여러분들 제 영상 꾸준히 보셔서 피했던 분들이거나 바뀌실 분들, 손실을 수익권으로 바꾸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우리가 볼게요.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바꾸실 생각을 가져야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오르는 건 뭐라고 했어요? 아주 쉬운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그래요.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반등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다? 아, 이 부분에서 우리는 분명 금양도 어떠한 특수한 세력들이 움직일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엔캠도 역시나 그랬잖아. 근데 지금 인배터리 5일부터 시작한다고? 5일부터 시작하게 되면 행사가 여기지. 기대감 충만하는 구간에서 분명 무엇을 한다? 끌려 올려놓고 불성실 공시법인 그 5점짜리 벌점 나오게끔 하면서 두들긴다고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이 일정 모르고 나서 혼자만 떠들죠? 그리고 쌍욕하죠? 달라질 게 뭐가 있죠? 제가 왜 여러분들 안 되게 하죠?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해법이 원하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자, 저 개인 번호입니다. 010-8345-3409입니다. 여러분들 손실 난 거요. 제가 이 유튜브 수익 나는 걸로 다 여러분들 환원해 드릴게요.
금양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놓으시고요. 반드시요. 금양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평단가 수량까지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 참고해서 분명히 여러분들 100% 수익권으로 도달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금전 요구하잖아요. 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만 좋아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 영상 다 찾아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자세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 부분대로 오르기 전 가격이라서 또 한번 이게 아니고 타점 타점에 지금 봐봐. 지금 주도주들 어떻게 되고 있어? 부러지더라도 MSCI rebalancing 이것 때문에 금요일에 부러지더라도 오를 건 오른다고. 잘 생각하라고. 주도주들은 오른다고. 근데 결국은 여러분들은 뭐지? 마지막 이들의 의도까지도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다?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지금 잘 생각해 보시라고. 받아낼 때 받아내는 거라고. 받아낼 때 받아내는 거라고. 받아낼 때 받아내는 거라고. 어? 시장이 빠져서 빠졌는가? 시장이 올라서 오른 건가? 어? 타점 타점마다 다 도와드렸죠? 여기서도 매도, 여기서 수준공시, 어? 그래도 이건 매도. 왜? 이유, 합당한 근거. 류광지 회장의 동생 류동윤 씨 관련됐을 때도 계속적으로 하나 틀린 게 뭐가 있어요. 바뀌실 분들만 여러분들 연락 주시고요. 그러지 않은 분들은 여러분들 각자의 인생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스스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파이팅 한번 나눠주시고요. 자, 금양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엔 아니 여기서 맞춰갖고 여기서 5점짜리 벌점 공시 나온다는 것까지는 좋아요. 뭐가 좋아요? 좋긴 뭐가 좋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나 있는 전화번호 금양이라고 보내시고, 제가 여기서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볼까 그럼? 유동윤? 이 그림을 언제부터 그렸는지, 이들이 어떤 작전을 하는지. 자, 이때 보시게 되면 4개월 전 10월 18일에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된다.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보라고. 유상증자 일정은 이것 때문입니다. 자, 49,750원이야. 이때 또 한 번 더, 전 20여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갈 놈은 간다, 아니면 아니다. 정확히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는 건데, 요거 봅시다. 이게 노이즈가 일어났던 건데 지금 오늘 잡아요.
8,950원 동일하긴 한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걸 12월 27일에서 12월 11일로 이 확정 발행가액을 넘겨버리고 청약 예정일도 12월 17일로 놓는다. 그러면 거의 연말 가는 거죠. 재무제표 정상화를 통한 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기장공장 지금 돌아가는 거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좋은 말만 하는 사람보다 해법을 제시하는 사람이 가장 여러분들은 지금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납입일 12월 10일이죠. 근데 12월 27일 결국 뭡니까? 마지막 날까지 가겠다 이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돈 납입하는 걸 12월로 옮긴다는 건데 잘 보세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12월 27일이면 끝판이죠. 폐장이죠. 그럼 결국 뭡니까? 돈 들어가서 재무제표만 정상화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엔 불성실 공시법이 지정받고 관리 종목으로도 지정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틀린 게 뭐가 있어?
틀린 게 뭐가 있냐고. 지금 이 패턴대로 했다고 한다면 접근 안 할 수 있지. 최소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공시사항이 지금 나왔냐 안 나왔냐, 나왔냐 안 나왔냐, 안 나왔다 이거야. 지금 거래소도 지금 엄청 금감원도 머리 아파한다고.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 실수라고 한다면 4점짜리인데 기존의 몽골 공산까지 문제가 된 게 있어서 1점 추가되면 15점. 한동안 거래정지 걸리는 거야. 틀린 게 뭐가 있어요. 감사보고서 쉽게 쉽게 낼 수 있겠냐고. 불가능할 텐데. 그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공부하는 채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의 주식자라면 원이 없게 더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지금 금양 여러분들 저점에서는 분명히 사야 될 때 사야 된다고 말씀해 드렸어요. 정확히. 근데 아닌 건 아니다. 아닌 건 아니다. 몇 번이나 우리는 시장을 보면서 가야 되는 거. 에? 폭등? 나올 거 이미 알고 있었어. 빠질 거 이미 알고 있었어. 뭐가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지? 2월 14일부터 NKM 금양 강조드린 대로 같은 방향성으로 갑니다. 같은 흐름으로 갑니다. 같은 상승 기조로 갑니다. 아니, 이 세력들, 시장에 있는 세력들의 의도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개별 종목의 흐름, 일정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뭘 하겠다는 거야? 자, 상단에 나와 있는 010-8345-3409 금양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공부방 입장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명히 보내드렸어요. 2월 19일에 구독자 여러분께 미리 보내드립니다. LG에너지솔루션 반등으로 인해서 NKM 금양까지 2차전지 모두 반등할 것 같아요. 2월 19일 날. 2월 26일 날 욕먹었죠? 벌점 공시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무조건 뭐라고 해서 털리지 마시고 비중은 오전부터 확대하세요. 오전에. 다만 종가의 비중을 줄이세요. 라이브 채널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도 인생의 선배님께 보내드렸는데 받은 내용은 쌍욕? 자, 바뀌실 의지가 있으신 분들만 반드시 들어오시고 금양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제 이제까지 영상 보셨던 분들은 옳은 말을 하는 이 경제를 다루는 채널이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한 적 없고요. 여러분들 안 되라고 한 적 없어요. 피할 거 피하고 매수 시점 늦추고 들어갔다가 팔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